어, 안녕하세요. 저 스카이플러스의 강진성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그 온라인상으로나마 인사드리게 돼서 상당히 반갑고요. 저희 그 게임 더하기 협력사 쪽에 참여하고 있는 스카이플러스를 어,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스카이플러스는 어, 틱톡하고 카카오 애드 그리고 원스토어 세 개의 매체 공식 대행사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퍼포먼스와 바이럴 캠페인을 주력으로 집행하고 있는 광고 대행사입니다. 오른쪽 표에 보시면은 어, 저희가 집행하고 있는 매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저희는 어, 모든 매체에 해당하는 광고 소재 제작을 어, 전부 진행할 수가 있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 광고 대행 외에 별도로 엠씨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기 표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직접 어, 계약을 통해서 어, 운영을 하고 있는 그 인플루언서들의 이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주로 이제 대부분 틱톡을 주력으로 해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아마 어, 쉽게 아실 만한 친구들은 이제 여기 홍윤화라는 개그우먼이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아마 여러분들 잘 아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최상단에 있는 종민 오빠라는 분은 어, 틱토커 랭킹이 이제 지금 한 사 위에서 오 위 정도의 랭크가 되어 있고, 어, 팔로워가 거의 천만에 육박하는 어, 이런 친구예요. 그래서 저희 쪽에 지금 기획 피디로 같이 합류해서 일을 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아마 엠씨엔 쪽의 인플루언서를 활용한 마케팅을 진행하시는 데는 저희 이제 스카이플러스가 최적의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저희가 주력으로 그 운영하고 있는 틱톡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아마 잘 아실 겁니다. 틱톡은 이제 글로벌 어, 숏폼 비디오 플랫폼으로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지금 백오십여 개 국가 그리고 칠십오 개의 언어로 서비스가 되고 있는 어, 플랫폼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좌측의 표를 보시면 세션당 사용 시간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데, 어, 다른 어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트위터, 뭐 스냅챗 대비해서 틱톡의 사용 시간이 가장 높은 걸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좀 화제가 되고 있는 콘텐츠들은 대부분 그 이제 시발점이 틱톡이다라는 부분은 아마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월드와이드하게 앱 다운로드 수치를 보시더라도 일단 틱톡이 다 이제 일 위에 랭크되어 있는 거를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 마케팅 솔루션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부분은 틱톡의 이제 퍼포먼스 광고, 어, 타입입니다. 그래서, 어, 오씨피씨라고 하는 광고의 형태고요. 요거는 이제 설치형 캠페인으로 진행이 가능한, 어, 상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소재가 동영상으로 제작이 되어야 되고요. 최대 이제 육십 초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집행 국가가 역시 이제 또 글로벌로 런칭하시는 게임사가 이제 주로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어, 아시아나 아메리카, 유럽, 아프리카 뭐 이런 쪽의 여러 국가에 지금 다 집행이, 아, 글로벌 서브가 다 가능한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천이십 년에는 어, 퍼포먼스 광고 위주로만 이제 상품을 구성해서 진행했었는데, 저희가 이십일 년에는 퍼포먼스 광고 외에 브랜딩 영역까지도 좀 포괄할 수 있게끔, 어, 상품을 좀 재정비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재정비가 되면은 이제 이쪽에 컨텐츠 ads라고 되어 있는 부분, 여기에 보시면 이제 해시태그 챌린지라든지 branded effect 같은 브랜드 상품, 브랜딩 상품들이 이제 추가가 되어서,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퍼포먼스와 브랜딩을 아우를 수 있는 어떤 이런 마케팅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구조를, 어, 갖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십 년에 진행했던 그 레퍼런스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어, 발표를 종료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작년에 가장 크게 진행했던 캠페인은 이쪽 좌측 하단에 보시면 그 카카오게임즈의 가디언 테일즈라는 타이틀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 칠월부터 십일월까지 약 오 개월 동안 캠페인을 진행을 했고, 어, 대략적으로 삼만 명 이상의 신규 설치를 발생을 시켰고, 어, 전환 단가가 대략적으로 한 삼천칠백 원 정도, 어, 저희가 이제 최종 집계를 했을 때 그 정도가, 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요 전환 단가 삼천칠백 원이라는 거는 카카오게임즈에서 진행했던, 어, 어떤 다른 빅매체 대비해서 이제 상당히 좀 낮은 단가에 형성이 된 것이고요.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틱톡의, 어, 집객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 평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내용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백십일 퍼센트의 랜덤 다이스는 저희가 이제 북미 캠페인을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캐주얼 게임들, 뭐 팡팡 애니멀이나 포크롱 던전 이런 쪽들은 이제 동남아 캠페인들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동방불패 모바일이라고 이제 퍼펙트월드 쪽의 타이틀인데, 요거 같은 경우도 저희가 틱톡 캠페인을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컴투스의 아이모 워너비 챌린지, 워너비 챌린지는 대만 캠페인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게임펍의 미래의 전설 투 사복쟁탈, 유미의 세포들, 뭐 이런 타이틀들 저희가 작년에 이제 틱톡의 퍼포먼스 캠페인으로 진행했던 내용들입니다. 어, 이십일 년에 이제 선정될 협력사, 아니, 게임사 분들께 이제 저희 이제 최대한 좀 어필을 한 것 같고요. 어, 이십일 년도에 좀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